바르나브 의원님, 흥분한 시민들의 눈을 돌리기 위해서 지금 필요한 건 외부의 적입니다. 오스트리아 전쟁을 시작하시죠.
지금 전쟁을 시작하겠다고?
외세의 개입을 통해 파리 내부의 혼란을 잠재우는 겁니다. 나라를 지켜야 한다는 공동의 목표 앞에서 시민들은 단결할 것입니다.
우리 보고 총알받이가 돼서 얌전히 나라를 지키다 죽으라고? 우리가 순순히 그렇게 따를 것 같아?
멍청한 상킬로트들은 금방 겁을 집어먹고 폭동을 그만두겠죠.
착각하지 마. 우린 진짜 적이 누군지 이미 알아. 여기서 한 발자국도 물러서지 않을 거야.
전쟁은 이 나라의 질서를 가져올 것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건 단 하나, 평화로운 프랑스. 자, 혁명을 끝내시죠. 찬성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반대? 앙뚜안 바르나브, 피에르 베르니오, 자크 피에르 브리소. 좋습니다. 저와 함께 전쟁을 승리로 이끕시다. 아, 사령관으로는 디무리에 장군을 추천합니다.
프라테르니테. 왕과 귀족을 겨냥하던 어제의 동지는 이제 없어. 편가르기가 시작됐어. 소속을 확실히 정해. 적과 아군을 분리해. 그리고 새로운 적을 향해 총을 겨눠. 죽이고 싶지 않아. 하지만 죽고 싶지 않아. 살아남으려면 먼저 방아쇠를 당겨야 해.
전선이 밀릴 수도 있죠. 전쟁을 이어갈 군인이 없으면 징병을 더하면 됩니다. 네, 좋은 의견입니다. 더 많은 애국자들을 파리로 모아오는 겁니다.
혁명가들이 파리로 모이고 있어. 그래, 이건 기회야. 프라테르니테. 같은 적을 쓰러뜨리던 어제의 동지는 이제 없어. 계급의 선을 새롭게 그어 아무도 믿으면 아무도 믿으면 아무도 믿을 수 없어. 믿을 수 그런 새로운 동료를 찾아 손을 내밀어. 저명하신 혁명가 여러분들과 코민을 결성하게 되어 영광입니다. 제르베입니다. 맡겨만 주신다면 제가 왕을 끌어내릴 이번 봉기의 가장 선두에 서겠습니다. 죽이고 싶지 않아. 하지만 죽고 싶지 않아. 살아남으려면 먼저 방아쇠를 당겨야 해.
프라테르니테 형제를 위하여, 프라테르니테 형제를 위하여, 프라테르니테 형제를 위하여, 프라테르니테 형제를 위하여, 형제를 위하여. 죽이고 싶지 않아. 하지만 죽고 싶지 않아. 살아남으려면 먼저 방아쇠를 당겨야 해.